안녕하십니까, Dream Farm입니다. 지금 3월 2일이고 이제 반촉성 재배 모종 심을 날이 다가와서 모종 심는 준비를 거의 이제 막바지 하고 있고, 앞에 제가 영상으로 심경 로타리 치는 거 하고 또 뭐 쟁기질 하는 거, 또 망 따는 이런 것을 제가 설명으로 다 올렸고요. 오늘은 이제 완전 모종 심을 준비를 하는데, 모종 심을 자리를 이렇게 구멍을 내서 표시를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, 굳이 표시를 안 내도 상관없겠지만 표시를 해두면 빨리빨리 심을 수 있고, 이렇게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바로 자리 넣고 흙만 살짝 그 포트 높이만큼 얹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모종 심을 때는 다 다리가 힘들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것을 많이 원합니다. 그에 따라서 망 짓는 거를 제가 봄 되면은 넓이 이런 거를 어떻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, 이 망은 여기가 제가 비치는 이골을 놀골이라 하는데, 놀골을 80cm 따고 또 옆에 놀골 흙골이라 하고요. 요 위에는 망 두둑이라고 하는데, 망 두둑도 80cm, 놀골도 80cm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맨 각골에 저기 있는 각골 놀골에는 깊이를 혹시나 뭐 여름 재배하다 보면 밖에서 물이 안으로 유입될 수 있으니까, 유입되면은 다 한쪽만 물이 들면 되지 이쪽으로 전부 다 서서히 침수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쪽 골을, 여기 비치는 골을 더 깊이 따주면 더 좋습니다. 지금 그래서 이렇게 점적을 또 미리 깔아 놓고 하면은 바로 심으면 되겠죠. 그리고 지금 구멍 뚫는 작업 하시는 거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. 표시도 해두고 구멍도 적당히 뚫어져 있으니까 다음에 포트를 모종을 넣어 가지고 흙만 살짝 덮으면 되겠습니다. 이 기계는 뭐 도구 얼마 하지도 안 하는 거 이렇게 저기 앞에 있는 철사로 길이를 모종 왔다 가보세요.
저쪽에 1200개 내리고 나머지 이쪽 이렇게 철사가 이 길이를 이렇게 자기 원하는 것만큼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지금 육묘상에서 묘종이 왔기 때문에 지금 나가보면서 또 생각나는 거 말씀드리고, 또 모종 심을 때 또 침지하는 것 이런 거를 또 제가 보여드릴 테니 저희 영상 잊지 마시고 꼭 봐주시기 바라며, 질문 같은 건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100% 답을 합니다. 지금 앞에 육묘장에서 모종을 석 달 전에 주문한 것이 왔기 때문에 그거까지 제가 한 지금 10분 동안 얘기하려고 자료를 지금 머릿속에 집어넣어 놨는데 지금 생각나는 대로 두서없이 말씀드리고 또 제가 한가할 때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골 잘 따놨네.
아니요, 대충 딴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응?
세 개 더 오면 되겠네, 이쪽으로.
예. 식요. 예, 예. 적어놨네. 저희가 여기 아까 설명했는데 이런 망 정도면 가지, 오이, 고추, 호박, 오이, 토마토 다 되는 망입니다. 저희는 지금 가지를 심으려고 이렇게 가지를 주문했고요. 좀 생각보다 빨리 심었으면 좋았는데 제가 준비가 좀 늦어지는 바람에, 제가 지금 준비 상태, 흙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 너무 가까워서 굉장히 잘 자랐네요. 생각보다는 좀 색깔이 좀 연한 것 같습니다. 좀 진하게 짙었으면 좋았을 텐데.
지금 저희가 지금 심으려고 하는 이 묘종은 무수정 가지입니다. 무수정 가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팡파렛이라는 모종이고요. 지금 두 군데 아까 저쪽에서 구멍을 뚫고 준비 작업하다가 또 여기는 아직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모종이 빨리 와서 구멍을 못 뚫고 모종부터 내려놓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뿌리가 굉장히 잘 발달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한 일주일 전에 심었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제가 밭 준비가 늦어 가지고 여기가 지금 많이 뿌리가 갈 데가 없어서 뭉쳤습니다. 이렇게 되기 전에 요 위에 이런 상태로 심었으면 뿌리가 더 잘 발달하고 여기 굵은 원뿌리가 지금 잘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또 여기 잎 사이사이에 새순이 나오려고 하고 굉장히 잘 자랐고, 여기 제가 손 잡고 있는 여기 가운데가 접목된 부분입니다. 제가 지금 밑에 대목이 뭐라고 하더라, 전에 뭐라고 알려주셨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. 제가 또 계속 가지 키우는 모습 올리면서 또 제가 대목은 뭐고 또 말씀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계속 봐주시면 제가 또 계속 영상 올리겠습니다. 지금 저는 혼자서 매일 작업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혼자 차분히 말씀드리면 말이 더 잘 나오는데 왠지 마음이 좀 바쁘네요. 또 제가 모종이 왔기 때문에 결제를 해드려야 되고, 또 여기는 또 별도로 또 다른 무수정 가지 또 심어 보시라고 또 다른 품종의 모종이 이렇게 왔는데, 또 요거는 식교라고 하는 가지인데 제가 처음 듣는 품종이고, 또 제가 동마다 똑같은 조건으로 심어서 키워보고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